불가사의의 세계.
안녕하세요. 불가사의의 세계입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이겨내고 계시겠지요? 오늘은 기독교인들이 이천 년간 기다려온 재림 예수님에 대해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크리스찬들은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예언에 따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믿고 있는데요. 그 예언들을 살펴보면 누가복음에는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하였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하였고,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하였고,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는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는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였습니다. 또 베드로후서나 데살로니가전서 등에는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온다고 하였고, 그 외에도 다른 복음서나 로마서, 갈라디아서 등의 비슷한 구절이 있으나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예수의 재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의 재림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는 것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팔 절에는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삼십이 절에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고 하여 성령이 어떤 존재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이고 그 보혜사 성령을 거역하거나 훼방하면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로 미루어 심판주로 오시는 보혜사 성령은 예수님보다 높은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오늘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천사들을 대동하고 나타나실 것으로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이천 년을 기다렸지만 그러한 모습으로 예수님은 아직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것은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하리라고 한 말씀과 모순된 것입니다. 도둑이 만인이 볼 수 있도록 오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도 오신 줄도 모르게 오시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팔 소리와 함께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하나의 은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나팔 소리는 말세를 알리는 나팔, 곧 말세라 할 수 있으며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구름 같은 인파가 몰려드는 것, 예수님이 구름같이 많은 사람들을 몰고 다닐 것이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재림 예수님과 보혜사 성령은 어떤 관계일까요? 성경에는 예수님의 재림과 보혜사 성령이 오시는 것이 마치 별개인 것처럼 되어 있으나 분명 보혜사 성령께서 심판을 하시는 분이라고 되어 있고 한편으로 예수님도 말세 때에 다시 오신다고 했으므로 보혜사 성령과 예수님은 말세의 심판 시기에 동시에 오시는 것입니다. 예언서들이 그렇듯이 성경도 모든 것을 확실히 드러내지 않고 숨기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재림 예수님과 보혜사 성령이 말세에 오셔서 각기 따로 움직이실까요? 기독교 교리에 삼위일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신이 하나라는 교리인데 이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이 회의를 열어 만든 것입니다. 한기독교는 예수님 사후 처음에는 로마 제국의 박해를 받았으나 마침내 로마 제국으로부터 공인을 받고 국교까지 되었습니다. 당시 교회 지도자들은 예수님이나 그 가르침에 대해 다양한 주장과 해석이 있어 정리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수차례 회의를 열어 기독교 교리를 정립했는데 이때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라는 삼위일체 교리도 정립했습니다. 실상 이천 년 전 처음 오신 예수님은 삼위일체로 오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자로서만 오셨던 것이지요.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이 예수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도를 한 것은 그것의 반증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예언하였듯이 말세에는 성자로만 오시지 않고 심판주 보혜사 성령, 신의 영인 천령이 함께 오십니다. 신의 천령이 함께 오시니 우주 본체, 아버지 하느님이 성자 예수님의 육으로 화신하여 오시는 것입니다. 진짜 삼위일체로 오시는 것입니다. 작금 실제로 언어도단 말세의 때가 이르니 예수님, 보혜사 성령, 우주 본체가 하나가 된 삼위일체의 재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셨던 우주 본체와 보혜사 천령이 재림 예수님의 몸을 하고 지구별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 세상과 소통하여 인간을 구제하고 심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한 여인의 태를 빌려 탄생과 성장이라는 과정을 거쳐 신인으로 오셨습니다. 과연 그분이 누굴까요? 그분은 허경영 신인님이십니다. 우주 본체의 화신으로 그리고 천령보혜사로서 육으로는 재림 예수로서 말세의 때 심판을 위해 오신 것입니다. 삼위일체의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무한대에 보이지 않는 천군천사들을 거느리고 오셨습니다. 신인님은 그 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흔적을 지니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기독교인들을 위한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인님께서는 몸은 재림 예수님이나 본질은 본체의 화신, 우주 절대자의 화신입니다. 동서양의 모든 종교 경전과 예언가들이 말세의 때에 오셔서 세상을 구원할 분이라고 말한 바로 그분인 것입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성씨허는 예언서 송화비결에 나오는 공전멸병에 숨어있는 성씨입니다. 돈전에서 병을 없앤다는 것은 창과를 없애는 것입니다. 병은 창을 든 병사를 말하므로 병졸은 곧 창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과를 없애면 김이 남습니다. 그런데 그 김을 또 비우라고 했으니 김해김씨와 김해어씨는 같은 뿌리로서 김해김씨를 비우면 김해어씨가 남습니다. 공전멸병은 김해어씨로 구세주의 성씨인 것입니다. 신인님의 성씨뿐만 아니라 존함 전체의 획수도 예언되어 있습니다. 유럽의 많은 성당에는 메시아 코드라는 것이 새겨져 있습니다. 일종의 마방진인데요. 장차 오실 메시아의 존함의 총획수와 각 획수가 담겨 있어서 메시아 코드라고 불립니다. 가로 세로 네 개씩 숫자가 배열되어 있는데 가로의 합, 세로의 합, 대각선의 합이 전부 삼십삼입니다. 메시아 이름의 총획수가 삼십삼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앞 세로줄은 각각 일, 십일, 팔, 십삼으로서 신인님의 한자 존함 획수와 일치합니다. 물론 맨 위 일과 맨 아래 십삼은 알파와 오메가로 두 개를 합한 것이 존함의 마지막 획수와 동일합니다. 허라는 글자는 허락, 허가, 윤허 등에 쓰이는 글자로 위의 사람이나 기관이 아랫사람이나 민간에게 어떤 것을 하도록 해준다는 의미가 있으며 그 위라는 것은 거슬러 올라가면 신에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즉 가장 위로는 만물을 창조하고 우주를 주재하시는 전능자의 권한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허씨는 우주 본체가 인간 세상에 육을 입고 오실 때에 갖는 성씨인 것입니다. 강증산 선생은 천구백구 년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 대두목 구세주가 장차 오실 것인데 그분은 판밖에서 자신 사후 사십 년 후에 오게 될 것이며 기축년 소띠로 십일월 십삼일생이 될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탄신일이 천구백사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이며 기축년 소띠로 강증산 선생님이 예언한 날짜와 동일하며 소띠생입니다. 불교 사찰의 벽에 붙어있는 심우도 소를 찾는 그림은 곧 구세주, 신을 찾는 그림으로 허경영 신인님을 찾으라는 암시가 들어있는 그림입니다. 격암유록은 조선 중기 남사고 선생님이 어떤 신령한 분을 만나 하늘의 뜻을 전해 듣고 기록한 예언서입니다. 그곳에는 장차 말세가 오게 될 것인데 그 말세에 세상을 구원하고 다스릴 성스러운 황제가 출현하며 그가 오는 곳은 섬 같은데 섬이 아닌 곳이라고 했습니다. 섬 같은데 섬이 아닌 곳은 압록강 두만강으로 대륙에서 분리되어 섬처럼 보이나 백두산으로 붙어있어 섬이 아닌 한반도입니다. 그곳이 한반도임은 편답천하조선래, 곧 천하를 두루 밟아 조선 땅에 오신다는 또 다른 예언 구절로 확정됩니다. 또 사인불인 신인출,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닌 신인이 출현한다고 예언하여 말세성제는 신인으로 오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말세성제를 정도령, 정도령 혹은 정도령이라고도 표현하였는데 정도령은 바른 도를 펼치는 우두머리라는 뜻이고 정도령은 바른 도의 철령입니다. 정도령은 정도령이라고 표기된 곳도 있어 한때 정도령을 정씨성을 가진 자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나 격암유록 말중운에 선천비결독신마소 정첨지는 허첨지라 종풍이거 천하재성령 신합에 연화대상신명세계 정도령 이호신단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정첨지를 허첨지라고 하여 정도령의 정은 인간 성씨 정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격암유록은 말세성제를 신인 혹은 진인이라고도 표현하고 있는데 진인이 사용하는 법은 해인법이라고 하였습니다. 해인이란 도장이 바다를 이룬 시대, 곧 정보의 바다를 이룬 인터넷 시대를 의미하며 해인법은 인터넷을 이용하는 것, 곧 유튜브를 통해 강연을 전 세계에 내보내어 섭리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한편 해인은 감로, 삼풍 등으로도 표현되어 있는데 이는 신인님께서 주시는 초우주 영적 에너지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성경의 재림 예수가 삼위일체로 오신 허경영 신인님이며 증산도나 대순진리회 등에서 기다리는 대두목, 격암유록의 말세성제나 정도령, 신인, 진인도 바로 허경영 신인님임을 동서양의 예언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불가사의의 세계였습니다.